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 번만 낼 거고요.
네.
신랑님 앞으로 오세요.
한번 여기도 한번 볼까요? 카메라. 얼굴 가까이. 그렇죠. 한번 바라보세요. 가운데 쪽에서. 그렇죠. 벌써 지치시면 안 돼요. <laughs> 활짝 웃어주시고. 그렇죠. 아이 컨택. 그렇죠. 서로 눈 한번 바라봐 주시고. 다시 한번 아이 컨택. 그렇죠. 그대로 웃어주시고. 그렇죠. 치아 부위에 신랑님 오른쪽에 부케를 입으로 살짝 가릴 수 있게끔. 네, 감사합니다. 이동하시면 돼요. 저희 계단에서 한번만 촬영할게요.
양가모님 입장!
신부의 첫 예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황금 같은 일요일 점심 추운 날씨에 귀한 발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년 동안 서울만을 동경하던 부산 소년이 있었습니다.
부산은 해운대만 알던 한 서울 소녀가 있었습니다.
영어 모임에서 그 어느 누구보다 빛나던 그녀의 모습에 첫눈에 반했던 그때가 떠오릅니다.
처음 만나자마자 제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줬던 그 모습이 떠오릅니다.
누구보다 내숭 없고 솔직한 그녀의 모습에 빠져들었고
누구보다 열정적이고 꾸밈 없는 모습에 그가 더 좋아졌습니다.
그렇게 우린 연인이 되었습니다. 소중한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나 임주영은,
나 최선미는
당신에게 약속합니다. 첫째, 요리를 처음 하는 아내를 위해 요리의 첫부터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그날따라 너무 짜거나 달면 제가 직접 만들어 먹겠습니다.
뭐든 잘 먹는 남편을 위해 잘하지는 못하지만 최선을 다해 만들어 보겠습니다.
둘째, 아내가 화가 났을 땐 이유를 알지 못해도 사과하겠습니다.
남편의 배려에 감사하며 한 번에 풀겠습니다.
셋째, 여행을 좋아하는 그녀를 위해 1년에 한 번은 꼭 해외여행을 가겠습니다. 사정이 어려우면 가까운 수도권이라도 가겠습니다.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 하루하루를 여행처럼 살아가겠습니다. 넷째, 남편이 항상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매일매일 넘치는 사랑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두고 절대 다른 여자에게 눈길 주지 않겠습니다. 그 어느 누구보다 아내를 사랑하며 지켜주겠습니다.
남편을 존중하며 지혜롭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 것을 약속합니다.
다섯째, 절대 아내 몰래 주식, 담보, 보증 서지 않겠습니다.
저도 남편 몰래 주식, 담보, 보증 서지 않겠습니다.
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들이 더 많기에 아름다운 첫 만남을 기억하고
오늘 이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을 감사하며
다음 생에도 나라는 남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
다음 생에도 나라는 여자를 알아볼 수 있도록
늘 서로가 존중하며 사랑하는 우리가 되겠습니다. 2022년 1월 2일 신랑 임주형,
신부 최선미.
신랑이 신부의 네 번째 손가락에 끼워주시길 바랍니다. 네, 영원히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부의 네 번째 손가락에 반지가 끼워졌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반지를 끼워주시길 바랍니다.
평생 당신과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의 네 번째 손가락에도 반지가 끼어졌습니다.
반지 줄게요. 반지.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신랑 임주형 군과 신부 최선미 양은 소중한 가족, 친지, 그리고 친구들과 동료를 모신 이 자리에서 평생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약속하였습니다. 자, 이에 두 사람의 결혼이 이루어졌음을 양가 친지와 그리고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선언합니다. 2022년 1월 2일. 네, 이렇게 두 사람은 완전한 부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낌없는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부로 세상에 또 하나의 빛난 새 부부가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됩니다. 새롭게 출발하는 신혼부부에게 신부 아버지로서 한두 마디 덕담을 하고자 합니다. 덕담에 앞서 훌륭하게 신랑 임주영 군을 키워주시고 제 딸 선미와 결혼을 허락해 주신 수신 사부인께 감사 인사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결혼 생활을 먼저 한 선배로서 한두 가지 얘기한다면 먼저 서로를 존중하라는 것일 겁니다. 결혼은 두 사람 모두에게 세상에서 가장 충실한 내 편을 얻는 일일 것입니다. 그 소중한 내 편을 존중하며 살아간다면 결혼 생활은 큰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30여 년 이상을 각자의 생활 패턴대로 살다 둘이 합쳐져서 생활하다 보면 사고와 생활 방식 등의 차이로 의견이 충돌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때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역지사지의 자세로 말하고 행동한다면 큰 다툼 없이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부부가 공통의 건강 관련 취미를 만들기를 권유합니다. 같은 취미 활동을 통해 건강도 챙기고 부부 사이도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오늘 새롭게 부부로 출발하는 임주영, 최선미를 정말로 축하하며 늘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기를 희망하면서 덕담을 마치고자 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거라. 하객 여러분, 빛나는 신혼부부의 첫 출발에 축하와 격려를 해주는 의미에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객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며 또 멀리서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께 혼주를 대표하여 감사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아버님께 큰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잘 살아. 잘 살아.
주영아 안녕. 중학교 때 만났던 우리가 벌써 어른이 되어 네 결혼식 축사를 위해 이 자리에 섰다는 게 믿기지가 않는다. 어떤 말을 할까 축사를 준비하며 함께 보냈던 추억을 돌이켜볼수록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갔다는 것이 새삼 실감이 나더라. 떠오른 많은 특별한 기억 중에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두 가지를 너한테 배웠던 게 생각났어. 첫 번째는 중학교 때 우리 같이 영화 보러 갔을 때 불량배 무리 만났었잖아. 그때 가진 돈 다 뺏기고 허탈해하고 있던 내게 양말 속에서 영화표를 꺼내며 그래도 영화표는 지켰다 아이가. 이렇게 말하며 씩 웃던 나한테서 긍정적 사고란 걸 배웠어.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동반 입대한 군대에서 네가 맡은 보직의 기록이 십수년 동안 주먹구구식으로 잘못되어 있는 걸 알곤 전역 바로 전날까지 근 2년간을 일에 치이면서도 결국은 처음부터 바르게 정리해내고야 마는 널 보며 책임감을 배웠어. 주영아, 너는 그렇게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이고 책임감 있는 친구란다. 그런데 지금은 아주 긴장하고 있네. 사실 내가 더 긴장돼. 그리고 선미 씨, 처음으로 주영이가 선미 씨를 소개했을 때 아주 다정다감하고 따뜻한 사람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처럼요. 그리고 그렇게 옆에서 다정다감하지만 때로는 과감하게 주영이의 폭주를 적절히 끊어주는 선미 씨를 보면서 아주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습니다. 이후에도 종종 화장품 선물로 제 피부를 관리해 주셨잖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약속 하나 드리겠습니다. 혹시 나중에 주영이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의견 충돌이 생겼을 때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 한 번은 무조건적인 지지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연락처는 주영이한테 받으시면 됩니다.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 긍정적이며 책임감 있는 제 친구 주영이와 다정다감하고 따뜻한 마음씨를 지닌 선미 씨가 항상 행복하고 사랑하며 양가 부모님께 효도하고 오늘 자리를 빛내주신 많은 친지 친구분들과 그리고 서로의 인연을 평생 이어나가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선미 씨, 주영아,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네, 이용배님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너무 행복해서 가끔은 불안하기도 해. 다 사라질까 겁이 나. 다시 혼자 될까봐 그럴 때마다 꼭 안아주던 너, 눈물이 나서 네가 주는 마음이 고마워서 언제나 너의 곁에 있어줄게. 힘들지 않은 모든 날들이 세상 모두가 변한다 해도 변함없이 너를 사랑해. 오늘 한 걸음에 빛을 비춰줄게. 작은 어둠도 오지 못하게 내가 함께 해줄게. 지금처럼 my love. 언제나 너의 편이 되어줄게. 내가 지켜줄 나란 사랑 소중한 내 사랑.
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통로 이용해서 나와주시고요. 자, 여성분들이 최대한 앞쪽으로 위치해 주시고
You stole my heart. It was the day I met you. It was the way you said hello. You stole my heart. I always
활짝 웃어주시고 한 번 더. 하나, 둘.
blame it on intuition, blame it on child's
친구분들 앞줄 부탁해주세요. 앞줄.
I always thought
뒤에 계신 분들 조금만 더 왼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왼쪽. 한 칸만 더 이동하실게요.
hold my hand.
활짝 웃어주시고, 그렇죠. 신랑님 조금만 더 밝게 <laughs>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네, 친구분 잠깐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요. 신랑 신부님.